오늘 주님이 죽으신 십자가의 잔과 피를 우리가 기념하는 오늘 성례주를 맞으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오시는 날까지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성례주를 하는데, 우리가 주님을 우리가 이제 믿고 또 주님을 닮아가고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있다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은요, 주님이 이 땅에서 제자들에게 제자는요 스승이 배우는 거죠. 그러나 주님께서 여러 가지 말씀하신 그 중에 가장 먼저 배우라고 하신 그 내용이 있다면은 그것은 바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결국은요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겸손함을 배우는 거고, 결국 우리 죄라는 것은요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이 우리의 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오면은요 그 사람은요 예수님처럼 오늘 그 모습이 그 생명이 바뀌게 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두 번 다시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줄 몰라도요, 여러분들 밥은 왜 먹습니까? 먹어야지 우리에게 힘이 돼요. 그렇죠? 밥을 구경하는 사람 있어요? 밥을 구경했으니까 배부르다 그런 사람 없어요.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은요 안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먹어야 돼요. 아멘? 저는 하나님 말씀을 갖다가 내가 안다고 그것이 힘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많이 먹을수록 그것이 내게 생명이 되고, 아시겠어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 말씀을 갖다가 먹지 않고 들으면은요 그 사람은요 생명이 되지 않아요. 전 오늘 여러분들 이 말씀을 통해서 아이고 내가 겸손돼서 누구보다 더 잘 알아 라고 한다면요 그 사람은 머리로 들은 거지 먹은 게 아니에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받아 마시라 그랬어요. 오늘 그 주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먹으면은 그 주님의 말씀의 생명이 오늘 여러분들을 주님처럼 겸손하게 만들고, 아멘, 온유하게 만들 줄 믿으시 바랍니다. 그 말씀을 아멘 할 때 역사가 일어나요. 교만한 사람은요 아멘 하지 않아. 그냥 들었다고 안다고 끝나버려요. 그러나 오늘 겸손한 사람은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내게 진리로 와닿을 때 그것이 내게 생명이 되고 오늘 그리스도의 생명이 바뀌어져서 오늘 여러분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훌륭하고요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사람이 교만하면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미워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행동으로 짓는 죄가 아니라 인격적인 죄가 있다면 그것은 교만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뭐 헌금도 많이 하고 전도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구제도 많이 하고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할지라도요 그 사람이 교만하다면은요 그건 차라리 부족함만 겸손함을 느끼지 못함만 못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가장 정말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겸손인데, 사실 따지고 보면요 많은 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너무나 머리로 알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요, 하나님 말씀을 많이 먹기를 바랍니다. 먹으면요, 바뀌어져요. 사람이 체질도요, 먹는 대로 체질이 바뀌어지더라고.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 우리가 외운다고 될 게 아니야. 먹어야 돼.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왜 읽습니까? 성경을 읽으면요, 그걸 머리로 아는 사람은요, 아무리 바뀌질 않아. 그러나 그걸 먹는 사람은요, 애들이 부모님 말을 들어도요, 머리로 듣는 애들은 움직이지 않아. 그러나 부모님 말을 인격적으로 그 부모님의 심정을 갖고 그냥 자기 걸 만들어서 먹는 애들은요, 어머님 말대로 순종해서 훌륭한 사람 되잖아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여러분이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는 것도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을 갖다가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그냥 아는 말씀이라는. 저도 매번 흰돌산에 목요일마다 올라가서 설교를 듣잖아요. 저는요, 30년 동안 들었어요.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요, 내가 아는 말씀이다 해버리면은 나는 변화되지 않아요. 들을 때마다 새로운 말씀으로 오늘 그것을 내가 먹음으로 내가 바뀌어야 되겠다. 아멘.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아멘. 그러면 그럴수록 변화가 돼요. 근데 예수를 갖다가 30년, 40년도요, 아는 건 많이 아는데 하나도 안 변화돼. 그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처음 새신자들은 처음 들으니까요, 새로운 이벤트처럼, 새로운 어떤 뉴스처럼, 새로운 지식으로 어떻게 보면 흥미로울 수 있겠죠. 그러나 교회 다니는 거는요, 그게 아니라 영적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만이라는 것, 또 반대는 겸손이라는 건데, 저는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이요, 정말로 예수님처럼 겸손하시고, 아멘, 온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겸손하지 않으면 안 되느냐? 그 겸손의 반대가 교만이잖아요. 성경에서 우리가 두 구절, 우리가 이 고린 예배 야고보서 4장 6절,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똑같은 말씀을 갖다가 야고보뿐만 아니라 베드로 선생님도 말씀하셔서, 베드로전서 5장 5절 보면은 베드로전서 5장 5절입니다. 이것 앞에 보세요. 꼭 보셔야 돼요. 자, 읽겠습니다. 자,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젊은 자, 오늘 우리 학교 학습대에 입학하신 분들에게 맨 마지막에 보면 교회의 치리에게 복종하라 이 말이 있잖아요. 이게 왜냐? 우리가 교회 오면 배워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요, 항상 우리는요, 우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는 거야. 아멘. 이게 허리를 동인다는 게 뭘까 생각했더니, 동이는 것은요, 항상 이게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그 허리를 딱 붙들고 일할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가 겸손한 사람은 누가 뭘 말해도 그걸 들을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사람이 겸손한 사람. 아시겠어요?
어떤 사람 말해도 듣지도 않아. 들은 척도 안 해. 애들도요, 이렇게 말해보면요, 아, 목사님 부르면 딱 눈치가 뭘 시킬까 이렇게 준비되고 허리를 딱 동이는 사람이 있지만 들어가도 귀밖이야. 전혀 관심도 없고 그냥 해라, 난 안 듣겠다, 이런 식으로 한다면요, 그건 겸손한 사람이죠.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뭐 하시고요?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뭘 주신다? 은혜를 주신다. 아멘. 교만한 자는요, 다툼이 많다는 거야. 그래서 잘 싸우는 사람 보면요, 다 교만해. 아멘 안 하는 사람은 더 교만할 것 같아. 잠언 11 무시하는 사람 있다면은 딱 생각해. 아, 내가 교만하고 이런 생각하는데 교만한 사람은 그것도 몰라요. 남 무시하고 같이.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 끝까지 교만하다가 인생 끝나는 거죠. 오늘 우리 평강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주님 앞에서 겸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만하면 다툼이 온다는 거. 아멘. 다툼이 온대. 욕이 온다는 거예요. 그 때문에 이 욕이라는 게 뭐냐? 이 욕이라는 게 원어를 보니까요, 이게 치욕, 그 다음에 수치, 또 책망, 부끄러움 이런 뜻이 있더라고요. 불명예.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하면요, 반드시 이게 오게 돼 있어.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제가 이번에 금요 철야 때 원동영 교수님 이렇게 설교 들으면서 그분의 약력을 잠깐 봤더니요, 그분이 서울대학교 교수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의 100대 과학자 중에 한 분에 속히고, 그분이 연구한 그 업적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엄청난 일을 일으켰는지 보면서 참 대단. 근데 그분을 보면서요, 참 사람이 부드럽고요, 온유하고 겸손한 보면서, 야, 내가 그분이 배운 그 학문과 지식과 그런 인류 역사보다 더 제가 존경스러운 것은요, 그분의 겸손함이 더 존경스럽더라고요. 아멘. 오늘 저는 그렇습니다. 사람이 좀 어리숙해 보이고 좀 바보같이 보일지라도 오늘 교만한 사람은 보다 더 똑똑하고 지혜롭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 보면은 다니엘서 보면, 이 다니엘에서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요, 왕이 돼가지고 온 천하를 다 다스리고 나서 뭐라 그럽니까? 야, 내가 대단하다, 이렇게 딱 해버린 거야. 그때 하나님께서요, 느부갓네살을 갑자기 미친 미치광이로 만들어가지고 짐승처럼 소처럼 풀을 먹으면서 그렇게 만들어요. 그게 다니엘서 4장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다니엘 4장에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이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와 정신 돌아와서 하는 말이 다니엘서 4장 28절 한번 찾아봐요. 다니엘 4장 28절. 다니엘 4장 28절. 앞에 보세요. 시작. 이 모든 일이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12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왕궁 지붕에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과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여러분들 이것이요, 자기가 잘나서 그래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예요. 아멘. 세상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아멘.
로마서 보면요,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 났다는 거야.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똑똑해서 그런 게 하나님이신 거예요. 근데 이 느부갓네살 왕은요, 지가 왕이 돼가지고 지가 대다 내가 그렇다는 거야. 근데 4장 31절 보세요. 나 이 말이 아직도 나의 입에 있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르되 느부갓네살 왕아, 내게 말하노니 네 왕위와 내게서 뭐 하느니라? 떠났다는 거야. 하나님이 뺏어가 버렸어. 그러면서 뭐랍니까? 어떻게 됐어요? 내가 사람에게 어때서 쫓겨난다. 왕이요, 백성이 쫓겨난다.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그러면서 그것이 끝이 아니라 들짐승과 같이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7대를 지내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 주는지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걸 느부갓네살이 예언하고 하니까요, 정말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이 완전히 미쳐가지고요, 그렇게 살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누구도 어느 나라도 이 예언을 갖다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왕이 없으면요, 찬탈해서 다 자기가 왕이 될 때 누구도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다시 그걸 깨닫고 돌아올 때를 기다리는 거죠. 아멘. 이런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내가 뭐 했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그 말할 때 벌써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만들어버려요. 아시겠어요? 교만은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유명한 말씀, 잠언 16장 18절, 잠언 16장 18절 다 같이 있습니다. 잠언 16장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교만은 뭐라고요? 패망이래. 패망. 담다. 패망. 패망. 이 패망이라는 것이요, 제가 이제 찾아봤어. 원어를 찾아봤더니 패망이라는 뜻이 아주 많아. 얼만큼 많느냐? 이 패망이라는 게 골절, 지금 부러진다는 거야. 다리 한 부러져 보세요. 사람 아무도 못해. 이게 패망하면, 교만하면 패망, 부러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파멸된다는 거야. 손상을 입는다는 거예요. 파괴된다는 거예요. 깨진다는 거예요. 부러진다는 거예요. 타박상이라는 거예요. 상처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애탄다는 거예요. 애탄다는 거. 이런 단어가 다 이 패망이라는 단어의 원어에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볼 때, 야, 이 교만이란, 우리가 그냥 단지 패망이라는 말 속에 이런 복잡한 단어들이 다 섞여 있구나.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마지막 결국에 망하는 거는 결국은 교만해서 그러는 거예요. 아멘 하십니까? 그리고 거만한 마음, 이 거만하다. 이 거만하다는 이 말은요, 사실 이게 뜻이 정확하게 보면은 높아진다, 또는 고상해진다, 또는 뭐 의기양양하다, 이런 데 의기양양하다. 이게 거만하다는 거, 거만하다는 거. 여러분들 뭐 공부 잘하면 내가 이랬다고 이게 뭐 어깨에 힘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 안 들어가? 뭐 상 타고 뭐 남들이 다 인정해주면 어깨에 힘 들어가 안 들어가요? 그게 뭐예요? 거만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넘어짐의 앞잡이라는 거. 아멘? 아멘? 쉽게 말하면 이게 그 말을 거만한 마음이 딱 들어온 순간에 원어를 보면 비틀비틀 거린다는 거야. 그러다가 콕 자빠져, 콕 자빠져. 여러분들 참 우리가요, 그 다음에 겸손한 자와 함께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가 타치를 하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가요 참 이 교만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도 보면 누가 칭찬하면요 괜히 나도 모르게 속에서 이게 내가 대단하다는 이런 마음이 올라와 안 올라와? 대답 안 하시는 거 봐. 올라와 안 올라와? 애들이 잘 되면요 부모가 올라와 안 올라와? 그러면 애들을 갖다가 더 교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의기양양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세상 겁없이 만들어버려. 다 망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그렇게 자식들을 키우고 있어요. 응? 그러니 애들이 앞으로 다 하나님 볼 때 자빠질 순서로 다 정해놨어. 응? 근데도 몰라요, 몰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특징은요, 예수님의 생명 오면요 겸손해야 돼. 아멘? 부모님들이 똑똑하면요, 나 너 1등 되는 거 원하지 않아. 상 받는 거 원하지 않아. 네가 그렇게 의기양양하고 잘난 척하고 교만하고 난 보기 싫어. 아멘 하나도 안 해. 그래야지요 자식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 아멘? 근데 교만해가지고요 요즘은 볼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 응? 아무나 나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가만히 보면서 우리가 참 이 성공할 때 참 조심해야 될 거고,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을 때 오래 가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좀 은혜 받으면요 금방 교만해져가지고요 그냥 타락해버려. 참 저는요 이 기독교가 왜 오래 못 가느냐, 은혜 받으면요 다 이것이 주님 건데 안 그래요? 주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어느 날 참 나도 모르게 내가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니까 내가 은혜 받기 위해서 얼마나 내가 힘들고 이런 생각하면서 스스로 자기 스스로 올라가다 보면은 하루아침에요 어느 날 다 망해버려. 망해버려, 망해버려. 여러분들 망하는 게요, 망하는 게 복인 줄 알아야 돼. 아멘? 어떤 사람은 안 망한 사람이 있어. 그래서 더 잘 돼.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요 우리 같은 사람은요 이 시편 73편 보면요 그게 이제 참 마음이 아프죠. 근데 그런 사람을요 부러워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그의 무너짐은 순식간에 황폐함같이 없어진다는 거. 아멘? 차라리 하나님께서 교만하다가 맞고 깨지는 게 차라리 나아. 아멘? 그게 훨씬 나아요. 왜? 교만해서 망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겸손한 게 낫지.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위대한 성 어거스틴 같은 사람은 뭐랬습니까? 오늘 기독교의 가장 종지가 뭐냐 하면은 바로 첫째도 겸손이고 둘째도 겸손이고 셋째도 겸손이라는 거야.
아멘. 인간이 타락한 그 근본적인 출발이 뭐냐? 교만. 왜? 아담과 하와 뭐 되려고? 하나님 되려고 하는. 다 인간의 본성은, 죄의 본성은 하나님 되려고 하는 거예요. 애들 왜 공부시켜요? 왜 돈 많이 벌어요? 왜 높은 지위를 내가 다 높아지려고. 그게 교만해지려는 거예요. 인류 역사에서 다 이 길을 올라가다 다 바벨탑 끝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좋은 대학 나왔고 우리 자식이 성공, 이거 자랑한대. 내가 보면 그래, 참 불쌍하다. 저렇게 올라가도 어디까지 올라갈라나. 여러분들 올라간다고 우리가 우주를 나아가서 바벨탑 쌓는 인간은요. 근데 그걸 몰라. 그게 본성 속에 그게 있는데도 목사님들도요, 성도도 잘 몰라. 그러다 인생 끝나는 거야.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겸손과 온유인데, 이거 안 배우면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뭐 하겠냐는 거야. 디모데전서 3장 6절. 디모데전서 3장 6절. 디모데전. 자, 앞에 보세요. 자, 시작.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마귀의 제목이 있어요. 마귀의 제목이 뭐라고요? 교만이야, 교만. 교만하여져서. 교만. 그게 마귀가 들어가면 다 교만해져. 아시겠어요? 근데 이게 예수 믿는 사람에 들어온다니까요. 베드로에게 들어와. 심지어 예수님한테도요. 아니, 지가 건방지게 예수님한테 뭐라 그래요? 아, 예수님 그러면 안 된다고. 아니, 자기는 예수님의 제자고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전지전능하신 분인데도 이 베드로가 겁없이 예수님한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교만해. 참 우리도 보면요, 그럴 때가 있어요. 응? 저도 그럴 때가 많죠. 이 교만이라니까요. 아멘도 안 하시네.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요, 겸손한 척하고 삭삭하고 뭐 얼굴 표정이 막 이상한 것 같지만, 이런 사람들 보면요, 겸손한 척하지만 이 사람은요, 그 속에 위선의 죄까지 더하게 돼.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어요. 아시겠어요? 드러나게 돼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보면은 이 빌립보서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서 2장 5절입니다. 너희 안에 무슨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을 품으라는 거. 아멘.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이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이 마음을 품기를 바랍니다. 이 마음이 무슨 마음이냐? 겸손한 마음이에요. 아멘. 겸손한 마음을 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겸손한 마음 품으라는 거예요. 오늘 세 가지만 짧게 얘기할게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늘 품을 수 있을까? 그 마음을 품기를 원하시는 분만 아멘 합시다. 자, 6절 말씀, 6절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멘.
이것은 무슨 말이냐? 오늘 우리가 겸손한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대우해 주기를 바라는 게 있어요. 내가 목사니까, 내가 장로니까, 내가 아무래도 이런 사장이니까, 내가 이런 어느 뭐 과장이니까 그런 대우를 받으려고 그래, 사람들은. 근데 그 대우를 받지 못하면은 그 사람은요, 화를 내고 기분 나빠하고 그래요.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요, 마땅히 내가 대우를 기대하지 않는 생활인 줄 믿으시 바랍니다. 아멘. 누가 나를 갖다가 뭐 개 아무거 욕을 했단 말이야. 내가 사람인데 왜 그러냐. 그러면 겸손한 사람은요, 그래 맞아, 나는 그럴 수가 있지. 그리고 그걸 마땅히 그렇지 않은 내 자신을 바라보면서 그걸 찾아서 회개하면 되는데, 막 교만한 사람은요, 화를 내는 거야. 네가 인격 모독을 했다라고 막 그렇게 화를 내는 거야. 그거는요, 예수님 마음 없는 사람이야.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우리 청년들 보면요, 뭐 누가 날 기분 나쁘게 했다고 삐지고 막 그러잖아요. 청년들 그래 안 그래? 아, 우리 청년들 안 그러는구나. 할렐루야. 여기 볼게요. 우리 학생들 집사님들 어떠신지 모르겠어. 남편이 나를 어떻게 대했다고 막 기분 나빠가지고. 그걸 아직까지요, 주님의 마음 몰라서 그래요. 아시겠어요? 그거는 머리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마음이 오면 그렇게 돼요. 아시겠어요? 오늘 설교 끝나고 기도하고 집에 가서 하나님 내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달라고. 아멘. 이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셔요. 이거는 내가 노력해서 훈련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주셔야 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지혜가 되신다는 거예요. 주님을, 그리스도를 우리가 가지면 돼. 아멘. 주님이 필요해요. 주님이 필요해요. 훈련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교육한다고 됩니까? 교육이 되는 게 아니에요. 다 착각하고. 이번에 오시면 핵이 바뀌었네. 핵이 바뀌었네. 나는 물에도 그런 원칙이 있는지 몰랐어요. 금요철야를 모르신 분은 좀 죄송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는데도, 아니 그러면 하나님 아들다운 정말 위기양양하게 정말 왕궁이나 그리고 정말 좋은 카페트에서 최고의 어떤 그런 금빛 나는 곳에서 나오시던데, 가장 말구에 가실 때 그 주님이 얼마나 그러시겠어요? 여러분들, 주님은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그런 멸시를 받으셨어요. 아멘? 그런 천대를 받으셨단 말이야. 응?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더럽고 추한 죄를 씻기 위해서 우리의 발을 씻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의 발을 씻는다는 게 얼마나 비참합니까? 남의 발을 씻어준다는 게. 더 더럽고 추한 게 뭐예요? 우리의 마음이야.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씻어주시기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물을 흘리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더러움을 위해서 주님이 씻으셨다는 거야. 그거를. 발 씻는 건 문제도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들 남의 발 씻는다고 생각하세요. 아이고, 내 기분 나쁘게 남의 기분 나쁘죠? 아직 이 사람은요, 주님의 마음을 몰라. 주님은 그보다 더 더러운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기 위해서. 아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피 흘리고 살 쏟고 물 쏟아서 우리를 씻기 위해서 그걸 다 주셨는데, 우리는요, 예수 믿는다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 뭐 그런 거 가지고 기분 나빠하고요, 자존심 상하고 한다면은 아직 이 사람은요, 구원은 받은지 몰라도 아직 주님을 닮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잘 생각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들 내가 기분 나쁜 소리 듣고 그 때문에 아직도 내가 성질나 그러면 아직 주님 나는 너무 교만합니다. 회개하세요. 아멘. 회개하면 주님이 성령을 부어주시. 아멘. 그래, 네가 회개하니 감사하다. 네가 깨닫니 감사하구나. 그리고 주님께서 회개하는 심령에 성령을 부으셔. 내가 회개하고 성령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 영을 받아야지만 우리가 겸손하지. 안 그래요? 두고 봐라. 내가 겉으로는 모욕받고 기분 나빠 이를 갈면서 두고 봐라. 그거는요, 참는 게 아니야. 겸손한 게 아니야. 겸손은 한척하는 외식이지. 아멘. 그거는요, 이 지구상에는 어떤 누구도 하지 못해요. 그리스도밖에 못해. 아시겠어요? 왜? 죄 가운데 태어난 인생은 할 수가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시는 사람만이 그렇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도요, 절대 불평하지 마세요. 아멘. 누가 나보다 잘 돼도요, 불평하지 마라. 아멘. 누구는 일하는데 돈 받고 누구는 일하는데 돈 안 받다고 시험 들지 마라. 그냥 마땅히 행해야 될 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멘. 주셔도 고맙고 안 주셔도 고맙고. 로마서 12장 16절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6절. 세 가지인데 오늘 한 가지만 끝내려고 그래. 자, 이 한 절 말고 끝내겠습니다. 원로 목사님 오셔야 되는데. 자, 12장 16절 다 같이 있습니다. 시작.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멘. 아멘. 맞아요. 우리가 사람은요, 어딜 가면요 항상 높은 데 앉으려고 그래요. 누가 뭘 말하면요, 그래, 닌 잘났냐? 나도 이거 있어. 사람은요 항상 그 선점하려고 그래요. 선점하려고. 참 이게요, 혹시 이게 안 바뀐 사람들은요 오늘 잘 들어보세요. 사람은요 누가 그러면 그래 너 잘났어 뭐 말하라면요 말하기도 그때 뭘 하면 나도 그래 그러면서 그 자기보다 그 사람보다 좀 높아지려고 뭐 이렇게 뭐 어디 가서면 우리 집에도 이런 좋은 옷이다 그러고 뭐 내 평 우리 아버지도 이런 평이다 하여튼 아니 삼촌 평이 뭐라도 자기 높아지려고요. 내가 그걸 보면은요, 그래서 자랑하면 안 되는 거 아시겠어요? 자랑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절대로요. 우리 평강교회 성도님들 목사님 자랑하지 마라. 목사님 욕을 해. 아, 우리 목사님은요 개판이라고. 단지 개판인 목사님은 개판인데 성도들이 이렇게 변화되고 모습 보면서 어떻게 우리 교회가 그렇게 궁금해서 오더라고. 아시겠어요? 뭔 말인지 못 알아듣신 것 같아요. 어떻게 목사님이 개판인데 참 우리 성도님 보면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되더라고. 아니, 아멘? 그럼 궁금해서 오지 않으죠? 그럼 전도가 안 되나? 잘 들으시라니까요. 우리가요 항상 우리는 그래서 우리 교회 크다 그러고 뭐 맨날 자랑하는데요. 그러면 그렇지 않은 교회는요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다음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이 첫 번째, 겸손은 첫 번째 자기가 마땅히 받아야 될 대우를 받지 않는 것이 겸손하다는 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은요, 자기가 그런 부분에서 안 하면 굉장히 싫어해. 굉장히 싫어해. 남편으로서, 자식으로서, 또 뭐 사장으로서, 뭐 내 입장에서. 요즘 그래서 인격 모독죄라는 죄를 고소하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명예훼손죄. 여러분들 그런 거는요, 그럴수록 우리는 더 기뻐하세요. 아시겠어요? 내가 주님의 고난에 참여함으로 기뻐하고, 아멘. 주님이 나를 위해서 그 고난 받을 때 얼마나 괴로우셨을까. 그 마음을 10분이라도 내가 이해할 수 있다면 감사하다, 그런 생각하시고, 아멘. 이 첫 번째를 잘 기억하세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제가 다음에 하든지 어찌 할 테니까 성경 한 구절만 마치고 이 첫 번째 것만 우리 한번 보는데, 자, 누가복음 14장입니다. 14장. 누가복음 14장. 누가복음 14장 11절. 14장 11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11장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clears throat> 자, 찾으셨으면은 7절 죄송합니다. 7절 시작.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세요. 사람이 청함 받으면요, 어떻게 앉으려 그래요? 높은 자리에 앉으려 그래요. 높은 자리. 높은 자리. 그래서 참 내 자리가, 그래서 상석에 앉으려고. 사람의 본성이 그래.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내가 누구에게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고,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높은 사람이 이 청한 자리를 받은 경우에 너와 너를 청한 자에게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어주라 할 때 다시 너는 부끄러운 끝자리 말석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11절 10절이 있습니다. 시작. 청함을 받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리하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하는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아멘. 여러분들 이제 사람과 얘기할 때도요, 항상 자랑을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은요, 언제나 더 떨어지게 돼요. 잘 생각하세요. 사람은 그 교만하다는 거야. 아멘. 항상 우리는 어디에 앉으라고요? 말석에 앉으라는 거. 아멘. 이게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항상 자기 자신을 갖다가 이런 마음을 두고 사시라는 거야. 오늘 우리 성도님 잘 생각하세요. 교만한 사람 보고요, 마음이 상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참 불쌍하다. 패망할 텐데. 근데 그걸 못해가지고 마음이 상해가지고 막 남편 봐가지고 저 남편은 이랬다고 그러지 마시오. 아시겠어요? 교만한 자와 탈취물을 낳는 것보다 겸손한 사람과 마음을 낮추는 게 낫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자녀들이요, 교만 공부 잘하는 거 칭찬하지 말고 겸손한 거 칭찬해야 돼. 아멘. 어른들 보면 인사 잘하고요, 공손하게 대답하고 순종 잘하고 이걸 기뻐해야 되는데, 애들이 말 안 듣고 속시키면 그걸 가지고 우리 자식 누가 그랬냐고 성질내고 그런 부모들은요, 자식 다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멘. 저는 앞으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